2026년 기아가 다시 한번 럭셔리 세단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바로 올 뉴 기아 K9입니다. 한층 진화된 디자인, 더욱 정교해진 기술력, 그리고 고급스러움의 정점. 지금부터 2026 K9의 모든 것을 소개합니다. 전면부는 단연 압도적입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라디에이터 그릴은 기아의 새로운 패밀리룩을 강조하면서도 K9만의 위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과 연결된 얇고 날렵한 LED 헤드램프는 더욱 진화한 조명 기술로 야간 시야 확보는 물론 존재감까지 극대화합니다. 측면은 절제된 우아함이 인상적입니다. 길어진 휠베이스와 낮아진 roofline은 더욱 안정적이고 세련된 실루엣을 만들어내며 크롬 라인과 20인치 전용 휠은 플래그십 세단으로서의 자부심을 드러냅니다. 후면부도 큰 변화가 느껴집니다. Full wide LED rear lamp는 새로운 K9의 정체성을 선명하게 보여주며 디퓨저 형상의 범퍼는 스포티함을 더했습니다. 전반적으로 K9은 전통적인 고급 세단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절묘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조용한 배려라는 철학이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매끄럽게 이어지는 곡선으로 감싸듯 설계되었고 27인치 파노라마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신규 다이얼식 기어 selector가 적용되었고 고급 나파 가죽, real wood, 그리고 무드 조명이 어우러져 감성 품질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Powertrain은 이전보다 효율성과 정숙성이 개선된 3.5리터 V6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후륜구동 기반의 AWD 시스템은 고속 안정성과 승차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 와이즈 기술이 적용돼 자율주행 보조 기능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뒷좌석은 마치 항공기 1등석을 연상케 합니다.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그리고 개별 조절 가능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최고급 세단에 걸맞은 공간과 정숙성, 편안함이 완벽하게 구현되었습니다. 2026 K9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기아가 럭셔리 브랜드와 정면으로 경쟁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담은 모델입니다. 기술, 디자인, 품질, 그 어느 것도 타협하지 않은 진짜 플래그십. 이제 K9은 더 이상 기아의 최고급 세단이 아닌 프리미엄 세단 시장 전체를 겨냥한 새로운 기준이 되었습니다. 럭셔리의 미래, 그리고 한국 자동차의 자존심. 이 케니잉스 기아 K9, 당신의 기준을 다시 정의합니다.